1. 학습지도 중 구안법의 4단계 순서로 옳은 것은 4. 목적 계획 수행 평가. 2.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주가 근로자에 대하여 실시하여야 하는 교육 중 특별안전보건교육의 대상 작업 기준으로 틀린 것은 1. 동력에 의하여 작동되는 프레스기계를 3대 이상 보유한 사업장에서 해당 기계로 하는 작업. 3. 적응기제 중 방어적 기제에 해당하는 것은 4. 보상. 4. 산업안전보건법령상 다음 안전보건표지의 종류로 옳은 것은 4. 인화성물질 경고. 5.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자율안전확인 대상에 해당하는 방어장치는 2. 가스집합 용접장치용 안전기. 6. 안전모에 있어 착장치의 구성요소가 아닌 것은 1. 턱끈. 7. 리더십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3. 조직원과의 사회적 간격이 넓다. 8. 기업의 산업재해에 대한 과거와 현재의 안전성적을 비교, 평가한 점수로 안전관리의 수행도를 평가하는 데 유용한 것은 1-T- 9. 멜린의 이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비인간의 행동. 10.5 JT의 특징 중 틀린 것은 4. 다수의 근로자들에게 조직적 훈련이 가능하다. 11. 무재해 운동을 추진하기 위한 세 기둥이 아닌 것은 3. 전 종업원의 안전요원화. 12. 학습의 전이에 영향을 주는 조건이 아닌 것은 3. 학습장소의 요인. 13. 눈으로는 작업 내용을 보고 손과 발로는 습관적으로 작업을 하고 있지만 머릿속에는 고민이나 공상으로 가득 차 있어서 작업에 필요한 주의력이 점차 약화되고 작업자가 눈으로 보고 있는 작업 상황이 의식에 전달되지 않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은 3. 의식의 우회. 14. 재해 발생의 주요 원인 중 불안전한 행동이 아닌 것은 2. 불안전한 설계. 15. 사업장에서 발행한 990회 사고 중 사망재해가 3건이었다면 하일리히의 재해 구성 비율에 따를 경우 경상이 예상되는 발생 건수는 287. 16. 브레인스토밍의 사원칙에 해당하는 것은 4. 자유분방. 17. 산업안전보건위원회의 근로자위원 구성 기준 중 틀린 것은 2. 해당 사업의 대표자가 지명하는 9명 이내의 해당 사업장 부서의 장. 18. 경보기가 울려도 전철이 오기까지 아직 시간이 있다고 스스로 판단하여 건널목을 건너다가 사고를 당한 것은 무엇에 의한 것인가? 3. 억측 판단. 19. 강도율이 5.51이라 함은 연 근로시간 몇 시간 중 재해로 인한 근로손실이 110일 발생하였음을 의미하는가? 2. 2만. 20. 맥그리거의 Y이론의 관리 처방에 해당하는 것은 2. 목표에 의한 관리. 21. 심장의 박동주기 동안 심근의 전기적 신호를 피부에 부착한 전극들로부터 측정하는 것으로 심장이 수축과 확장을 할 때 일어나는 전기적 변동을 기록한 것은 3. 심전도계. 22. 감지되는 모든 우발 상황에 대하여 적절한 행동을 취하게 완전히 프로그램화되어 있으며 인간은 주로 감시, 프로그램, 정비유지 등의 기능을 수행하는 인간 기계 체계는 2. 자동화 체계. 23. 위험 조정을 위해 필요한 방법으로 틀린 것은 4. 위험확인. 24. 결함수 분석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정성적 평가보다 정량적 평가를 먼저 실시한다. 25. 부품을 작동하는 성능이 체계의 목표 달성에 기여한 정도를 고려하여 우선순위를 설정하는 원칙은 1. 중요도의 원칙. 26. FTA에서 사용하는 논리기회 중 3개 이상의 입력 현상 중 2개가 발생할 경우 출력이 되는 것은 1. 조합 AND 게이트. 27. 복권 추첨을 할 때 복권에 당첨되지 않을 확률과 당첨될 확률이 각각 0.9, 1이라면 정보량은 약 몇인가? 1.47. 28. 원자력 산업과 같이 이미 상당한 안전이 확보되어 있는 장소에서 관리, 설계, 생산, 보전 등 광범위하고 고도의 안전 달성을 목적으로 하는 시스템 해석법은 2 MORT. 29. 물품을 일정 시간 가동시켜 결함을 찾아내고 제거하여 고장률을 안정시키는 기간은 3. 초기 고장 기간. 30. 일반적으로 사람의 청력으로 감지할 수 있는 주파수 영역은 2. 20에서 2만. 31. 가청 주파수 내에서 사람의 귀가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주파수 대역은 4. 500에서 3032. 부품검사 작업자가 한 로트당 5,000개를 검사하여 400개의 부적합품을 검출하였다. 실제 로트당 1,000개의 부적합품이 있었다고 가정할 때 휴먼 에러 확률은 1.12. 33. 시스템을 성공적으로 작동시키는 경로의 집합을 시스템 신뢰도 측면에서는 무엇이라 하는가? 3. 34. 실내면의 추천 반사율이 낮은 것에서부터 높은 순으로 올바르게 배열된 것은 1. 바닥 가구 벽 천장. 35. 인간 기계 체계에서 시스템 활동의 흐름 과정을 탐지 분석하는 방법이 아닌 것은 3. 신뢰도 분석. 36. 반사율이 80%인 종이에 인쇄된 글자의 반사율이 20%라 하면 대비는 몇 퍼센트인가? 4. 75%. 37. 광원으로부터의 직사 휘광을 줄이기 위한 처리 방법으로 틀린 것은 4. 휘광원의 주위를 밝게 하여 광도비를 높인다. 38. 마이너스의 종류가 아닌 것은 2. 상하 경강구조. 39. 인체 계측 자료를 응용하여 제품을 설계하고자 할 때 제품과 적용 기준으로 틀린 것은 4. 선반 높이 최대 집단치 설계 기준. 40. 조종장치의 촉각적 암호화를 위하여 고려하는 특성이 아닌 것은 2. 무게. 41. 한중 콘크리트 공사의 콘크리트의 물 마이너스 결합제비는 원칙적으로 얼마 이하여야 하는가? 3. 60%. 42. 혼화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시멘트량의 1% 정도 이하로 배합 설계에서 그 자체의 용적을 무시한다. 43. 강재면에 강필로 볼트 구멍 위치와 절단 개수 등을 그리는 일은 3. 근매김. 44. 연약한 점성토 지반을 굴착할 때 주로 발생하며 흙막이 바깥에 있는 흙이 안으로 밀려들어와 흙막이가 파괴되는 현상은 3. Heaving. 45. 콘크리트에 사용하는 AE제의 특징이 아닌 것은 2. Bleeding 현상 증가.
46. 기성 콘크리트 말뚝 시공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시공 순서는 주변 다짐 효과를 높이기 위하여 주변부에서 중앙부로 박는다. 47. 거푸집 공사 중 콘크리트의 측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묽은 콘크리트일수록 측압이 작다. 48. 건설공사 완료 후 보수 및 재시공을 보증하기 위하여 공사발주처 등에 예치하는 공사금액의 명칭은? 4. 하자보증금. 49. 거푸집 공상에서 거푸집 검사 시 받침기둥 검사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2. 폼타이 등 조임철물의 재질. 50. 네트워크 공정표의 구성요소 중 부조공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공기단축 시 관리 대상에서는 제외된다. 51. 토공상의 굴착기계 용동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클램셀은 기계보다 높은 곳에 흙과 자갈을 긁어내리는 데 사용한다. 52. 무량판 구조에 사용되는 특수상자 모양의 기성제 거푸집은? 4. 와플폼. 53. 철근 콘크리트 공사에서의 철근 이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일반적으로 이음을 할 때는 한 곳에서 철근 수의 반 이상을 이어야 한다. 54. 공상에 필요한 표준시방서의 내용에 포함되지 않은 사항은? 3. 공사비에 관한 사항. 55. 공사계약서 내용에 포함되어야 할 내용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2. 재해방지 대책. 56. 모래의 부피 증가 계수가 15%이고 불토량이 261m 3나면 잔토 처리량은 1 300m 3. 57. 건축 생산 조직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58. LW 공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미세 공극의 지반에서도 그 효과가 확실하여 널리 쓰인다. 59. 철근 가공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대지의 여유가 없어도 정밀도 확보를 위해 현장 가공을 우선적으로 고려한다. 60. 철골 공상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현장 용접 시 기온과 관계없이 부재를 예열하지 않는다. 61. 플라스틱의 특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내열성 및 내후성이 강하다. 62. 콘크리트의 인장 강도는 압축 강도의 대략 얼마 정도인가? 3. 10. 63. 금성성형 가공제품 중 천장, 벽 등에 모르타르 바른 바탕용으로 사용되는 것은? 2. 메타나스. 64. 고온소성의 무수석고를 특별히 화학 처리한 것으로 킹스시멘트라고도 하는 것은? 3. 경석고 플라스터. 65. 수분 상승으로 인하여 콘크리트의 표면에 떠올라 얇은 피막으로 되어 침적한 물질은 1. 레인턴스. 66. 보통 벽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일반적으로 잘 구워진 것일수록 치수가 작아지고 색이 옅어지며 두드리면 타금이 난다. 67. 다음 단열재료 중 가장 높은 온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1. 세라믹 파이버.
68점 다음 중 천연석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4. 테라조. 69점 시멘트의 안정성 시험에 해당하는 것은 4. 오토클레이브 팽창도 시험. 70점 다음 중 20C 기관 상태에서 단열성이 가장 우수한 것은 4. ALC. 71점 다음 중 골재로 사용할 수 없는 것은 1. 라크울. 72점 어떤 목재의 건조 전 질량이 200, 건조 후 정건 질량이 151대 이 목재의 함수율은 3. 33.3%. 73점 합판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3. 표면 가공법으로 흡음 효과를 낼 수 있다. 74점 굳지 않은 콘크리트의 성질을 나타낸 용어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Plasticity 마이너스 콘크리트를 펌핑하여 부어넣는 위치까지 이동시킬 때의 펌핑성. 75점 공기 중에 탄산가스와 화학 반응을 일으켜 경화하는 미장재료는 4. Plasticity 마이너스 콘크리트를 펌핑하여 부어넣는 위치까지 이동시킬 때의 펌핑성. 75점 공기 중에 탄산가스와 화학 반응을 일으켜 경화하는 미장재료는 76점 대리석의 성질과 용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4열, 산에는 약하지만 외관이 미려함으로 장식용으로 사용된다. 77점 풍화된 세멘트를 사용했을 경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수화열이 증가한다. 78점 알루미늄의 용도로 가장 적합하지 않은 것은 2. 콘크리트에 면하는 마감재. 79점 마루판으로 사용할 때 적합하지 않은 것은 1. 코펜하겐 리브. 80점 에폭시 도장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자외선에 특히 강하여 외부에 주로 사용한다. 81점 굴착공사에서 굴착 깊이가 5m, 굴착 저면의 폭이 5m인 경우 양단면 굴착을 할 때 굴착부 상단면의 폭은 25m. 82점 강관을 사용하여 비계를 구성하는 경우에 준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비계 기둥 간의 적재하중은 300을 초과하지 않도록 할 것. 83점 차량계 건설기계 중 도로포장용 건설기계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4. 어스오거. 84점 발파 작업에 종사하는 근로자가 발파 시 준수하여야 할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전기배관 외의 것에 의하여 점화 후 장정된 화약류의 폭발 여부를 확인하기 곤란한 경우에는 점화한 때부터 15분 이내에 신속히 확인하여 처리하여야 한다. 85점 다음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4. 타설 높이. 86점 인력에 의한 굴착 작업 시 준수해야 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굴착토사나 자재 등을 경사면 및 토류벽 천단부 주변에 쌓아두어 하중을 보강한다. 87점 고소작업대를 설치 및 이동하는 경우에 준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이동하는 경우에는 작업대를 가장 높게 올릴 것. 88점 크레인의 와이어로프가 일정 한계 이상 감기지 않도록 작동을 자동으로 정지시키는 장치는 2. 권과방지 장치.
89점 철골 작업 시 강우량에 대해 작업을 중단하는 기준으로 옳은 것은 1시간당 1mm 이상인 경우. 90점 파이핑 현상에 의한 흙댐의 파괴를 방지하기 위한 안전대책 중 옳지 않은 것은 4. 흙댐에서 물의 침투유도 길이를 짧게 한다. 91점 건설산업기본법 시행령에 따른 토목공사업에 해당되는 건설공사 현장에서 전담 안전관리자 최소 1인을 두어야 하는 공사금액의 기준으로 옳은 것은 1 150억 원 이상. 92점 공사용 가설도로에서 일반적으로 허용되는 최고 경사도는 얼마인가? 20%. 93점 강관비계 중 단관비계의 벽이음 및 버팀 설치 시 수직 및 수평 방향 조립 간격으로 옳은 것은 2. 수직 방향 5m, 수평 방향 5m. 94점 양끝이 힌지인 기둥에 수직하중을 가하면 기둥이 수평 방향으로 휘게 되는 현상은 3. 저굴. 95점 안전난간은 구조적으로 가장 취약한 지점에서 가장 취약한 방향으로 작용하는 최소 얼마 이상의 하중에 견딜 수 있는 구조이어야 하는가? 100. 96점 토석의 붕괴 원인 중 외적 요인이 아닌 것은 4. 토석의 강도 저하. 97점 다음은 산업안전보건법령 중 계단 형상으로 조립하는 거푸집 동바리에 관한 사항이다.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1. 2단. 98점 철골보 인양작업 시 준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선회와 인양작업은 가능한 동시에 이루어지도록 한다. 99점 낙하물에 의한 위험의 방지를 위하여 낙하물 방지망을 설치하는 경우 수평면과의 유지각도로 옳은 것은 1. 20도 이상 30도 이하. 100점 산업안전보건법령에 따른 크레인을 사용하여 작업을 하는 때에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3. 원동기 및 풀리기능의 이상 유무.